임시장.
아,
뭐야?
안 돼. 정아, 눈썹 제대로 해봐.
왜요?
앞머리 가려.
누군데요?
라이브 방송. <laughs> 내 얼굴은 보여주지 않겠다. 인사하세요, 여러분.
안 돼, 나는.
뭐가?
아직 어제 인스타 업데이트 했는데 그 모습이야. <laughs>
아, 어제 인스타 업데이트한 거 봤어.
나도.
잘 나왔더라.
그치?
뭐가?
효연이다.
인스타 업데이트 했는데 그 모습이야.
아, 어제 인스타 잘 나왔더라.
효연이 안녕.
그치?
효연이다. 정원아, 인사하라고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귀엽다, 핑크.
가리고 있어.
안녕하세요. 이바도 와, 오늘?
와. 인사해. 귀염둥이야.
나 눈썹 안 보여서 딱 이쁘지, 지금?
어, 눈썹 안 보여.
귀염둥이들 얼굴이 민폐라서 지금.
더 가려래. 효인이가 우리 더 가리래?
혜연이 더 가려요?
귀염둥이들 얼굴이 민폐라서 지금. 유나 선수도 보여서 그럼 나도 가려야겠다. <laughs>
셀카로 바꿔요.
유나 선수도 보여서 그럼 나도 가려야겠다. 어떻게 바꿔? 아, 여기 있구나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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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자다 깬. 자다 깬.
잤어요, 언니?
어. 정원 선수랑 정아 선수랑.
오, 효시 선수. <laughs>
<laughs> 여기
숙소.
올스타전 나가는 사람은 외박 받았다가 들어왔어요.
숙소.
문정원 선수,
네.
저 앞에 음료수 뭐예요? 맥주예요?
한잔 했어. <laughs> 한잔 했어. 탄산음료에 탄산음료.
안녕.
한잔 했어. 효인이 집에 있대.
정원이 누나 올스타 때 리베로니.
네, 리베로예요.
이열.
리얼.
문베로, 문베로. 베로로 바.
여기가 조금 추워요.
소리가 두 번씩 들린대. 왜냐면 내가 켜놨기 때문이지.
옆에 박구 정아가
소리 껐어요.
이렇게 또 보고 있어.
감독님이 헤어스타일이 멋지신.
어제 우리 감독님 머리 스타일 봤어.
어.
이발.
아, 괜찮은데 뭔가 뒤통수가
먹방 보여주세요, 먹방.
다 먹었는데 먹방을 <laughs> 다 먹었는데.
정아 언니 진짜 개졸기래. 개졸기. 개졸기는 뭐야? 해봐. 시작! 손! 손! 현니 추워서 가렸어요.
효연이 지금 와서 맛있는 거 사주세요. 뭐라 하겠지?
정아 언니 이정철 감독님 공 밟고 넘어지는 거 봤어요? <laughs> 개 같대, 개. 너. <laughs> 미친 개, 미친 개. <laughs> 여기 미친 개 두 마리 키워요.
아!
손! 아, 씨.
너무 세게 쳤어. 아.
언니들 좋아하는 빵 있네. 유나 언니 얼굴.
안 가시바.
안 가, 씨발. <laughs> 뭐라고?
양아치다.
여기 읽어드릴게요. 안가 씨발하고 문정원.
아니 씨발.
<laughs>
받침 없잖아요.
안가 씨발. 아. <laughs>
응가.
올스타전 때 먹고 싶은 거 말하래. 올스타전에서 여기 미친 개들은 뭐든지 다 잘 먹어요.
저거 봤어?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?
어, 나 봤어. 근데 무슨 어떤 분이 나한테 사랑한대. <laughs>
이야.
성심당 많이 받으시네요? 이분 많이 받아요.
엄마, 엄마.
언니 얼굴 보고 싶어요. 제 얼굴이 지금.
괜찮아요. 언니 얼굴 제일 괜찮아요. 역시 원조.
지금 자다 일어나서 얼굴 팅팅 부은 거 봐. 연예인들이 왜 마이크래. 마스크를 쓰고 모자를 쓰는지 이제 알 것 같아.
정원이한테 대원이 아니냐고 물어봐달래.
대원이 아냐고 물어봐 주세요.
대현이 알지?
앞에 맥주 아니에요.
앞에 맥주 아니에요, 진짜. 이거 파리바게트 거예요, 파리바게트 거.
파리바게트.
파리바게트.
공기에서 알코올 향이.
아니에요, 저희 곧 운동 나가야 돼요.
많이 춥나봐요, 거기. 여기 너무 추워서 곁땀이 나요. <laughs> 곁땀 폭발! 정아 언니 교정 언제 끝나요?
오늘도 치과 안 감.
<laughs> 오늘 치과 가야 되는데
<laughs> 안 감.
머리 받아 어떡해? <laughs> 야, 모자 벗어 이제.
안 돼요, 안 돼. 모자는 벗어도 되는데 머리는 상관없는데 지금 눈썹이 없어서 안 돼요.
나 앞머리 신경계 잘라버렸어.
안 깎았고. 부산 한번 오시래. 기업은행 이긴 소감? 박정아 선수 기업은행 이긴 소감이요. <laughs> 지금 개소리로 <laughs> 인터뷰를 하고 계십니다. 개소리로. 망망망! 망망! <laughs>
힙합 멍멍이야?
힙합 멍멍이. 지금 개소리로 교정만 3년인가 하다가 결국 실패. 뭐지?
실패 아니?
<laughs> 아니, 너가 아닌 것 같아. 정아 언니 서브 대박이에요. 완전 멋있었어요. 귀여워 개 같대. <laughs>
욕인가? <laughs> 그거 같다. 칭찬인지 욕인지.
어.
그날.
우유빛깔 배유나 천사미소 박정아 내꺼하자 문정원.
어? 아, 내 거 하자.
<laughs> 요즘
나 내 과 가라는 줄.
개소리가 유행임. 누나 안산 서초 계실 때랑 변한 게 누구지? 조기봉? 아, 어.
기보 오빠? 아, 기보 오빠 알아요.
나도 기억나는 것 같아. 누나 안산 서초 내가 언제 이랬지? <laughs> 안산의 자랑이래, 네. 스파이크 서브 얘가 나가요. 서브퀸 해주세요, 문정원.
한번 올해도 해보려고 노력해요.
서브퀸 해주세요.
열심히 해볼게요. 지금 무릎에 이렇게 아이스 하고 있지만.
<laughs> 정아 언니 인스타 공개 계정 언제 바꾸냐? 공개 계정으로.
공개 개종하면, 아.
안 바꾼다는 개소리로 지금 인터뷰 중이십니다. 망망망! <laughs>
인스타 그냥 없앨까 생각 중인데.
도공 스페셜 V 빨리 보고 싶다.
예고편 해줘, 정원아.
예고편.
스페셜 V 예고편
스페셜 V 때 애교 안 했어, 니?
뭐 했지? 했어?
한번 해줘.
애교 보여준대요.
한번 해줘.
갑자기?
어, 한번 해줘, 한번 해줘.
뭐 했지?
민지 언니 안녕하세요.
몰라, 나 니 방에 안 있었어. 누구?
민지 언니 해야지.
아, 네.
김민지 언니.
안녕하세요. 옛날에.
<laughs> 스파이크랑 플루트랑 둘 다 따내자.
안녕하세요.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
응원하고 있어.
MVP는 박정아가. <laughs> 현대건설 트로피카나 봤니? 그럼 우리 지금 해주자, 트로피카나. 우리 트로피카나!
<laughs> 니 그냥 핑크색 먼지 같아.
<laughs>
<laughs>
일어나서 해봐, 빨리. 빨리 일어나.
안 돼.
Stand up.
아, 애교해, 빨리.
이게 뭐
트로피카나 해준대요.
이렇게 할 줄 몰라, 근데.
나도 몰라. 네가 해.
어떻게 하는 거야? 할 줄 몰라. 지금 내가 언니 라이브 방송에서 제일
트로피카나.
안산 원곡고에 배구부 생긴 거에 대해 생각 아주 좋죠. 원곡고 화이팅!
됐다.
트로피카나 톡톡 트로피카나.
아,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.
<laughs>
잘 몰라, 사실.
<laughs> 시키면 시키다. 역시. 아, 빨리 그럼 애교해줘. 언니 시켜, 언니 빨리.
빨리 빨리 애교.
애기 어떻게
애교 해주세요. 저거 해주세요.
아, 해줘, 해줘.
경원이는
나 실물로 보고 싶어.
갑자기 지금 라이브 방송인데?
어, 어.
정원이는 싫어. <laughs>
Oh my god.
경원이는 싫어. 흥 흥 해줘야지.
아, 언니 진짜 지금 땀나요. 벗고 싶어요.
안 돼, 핑크 먼지. <laughs>
경원이는 싫어. 지금 왜 이러고 있냐면 지금 정원이가 눈썹이 없거든.
제가 눈썹이 없어요, 세상에.
<laughs>
여러분, 제가 눈썹이 없어요, 지금.
눈썹이 없어가지고 지금.
눈썹을 방에 두고 왔어요, 지금. <laughs>
네 덕분에 너무 재밌대.
올스타 홍보 영상 해줘 빨리. 너도. 우리 그거 쳐줘.
뭔데요?
뿜뿜. 그 있잖아 걔네 모모랜드 그거 나 계속 그거 보고 있어.
뿜뿜이 뭐야? 나 모르는데? 언니가 한번 추면 되겠다.
아 몰라 나. <laughs> 등호 오빠는 어딨냐 등호 오빠. 아, 몰라. 등호 오빠 운동하고 있어요.
그거 오빠야. 뚱호야!
등호아! 등호 어딨어? 등호아 해주세요, 등호아.
뚱호야! 항상 이렇게 딱. 뚜뚜.
응.
뚱호야! 뚱호 오늘 운동 다 했어?
지금 개소리로
뽀뽀하자!
지금 개소리를 절 흉내내고 있어요.
제니!
조용히!
안 돼! 제니! 안 된다 했지!
제가 영상통화하는데 맨날 저렇게 하나 봐요. 저렇게 안 하는데 자꾸 저렇게 따라해요. <laughs> 정아 언니 남친 있니?
제니!
<laughs> 조용히! 개소리로 발악 중. 정아야, 네가 그거 한 이후로 사람이 점점 빠지고 있어. 10명이나 나갔어.
언니 따라한 건데.
<laughs> 정아 언니 남친 있니?
뭐야.
유나 선수도 얼굴 보고 싶대.
빨리 보여줘요.
짜자잔! <laughs>
우리 저녁 뭐 먹어?
저녁 뭐 먹을지 선택해주세요.
저녁 뭐 먹을까요? 저녁 뭐 먹을까요?
맛있는 거 먹자. 우리 스테이크, 아웃백 갈래?
정아 언니 앞머리 잘랐어요? 완전 짧아지심.
구미고고?
앞머리 신경계 <laughs> 잘라.
구미고고?
우리 보고?
유나 안녕. 저희 다 쉬었어요. 스시, 치킨, 냉면에 갈비.
아, 맛있겠다.
타코!
타코 팔아, 여기?
아니, 타코 먹었다구나.
아, 뭐야.
나 얼굴 진짜 쬐시다, 쉣.
진짜 맛있었어.
나 쌀국수 먹었는데.
타코 짱 맛있었어.
나도. 쌀국수 먹고 일본식 가.
<laughs> 술 먹듯이 드시네요.
안주를 하나 먹어볼까? <laughs> 안주를 하나 먹고.
유나 안녕.
피자. 자꾸 미인이라고 해주신 다음.
닭발.
<laughs> 닭발. 여기서 정모중. 너 덥지?
네.
벗어도 돼. 괜찮아. 이해해 주실 거죠? 눈썹 없어도? 배유나 선수는 먹을 거 뭐 좋아할까? 저는 나 뭐 좋아해 먹을 거?
다.
<laughs> 세상의 모든 음식을 다 먹어요.
아, 언니, 요즘에 제가 해주는 버터 식빵을 좋아해요.
아, 버터 식빵.
아, 유나 언니 그거 좋아해. 앙버터.
앙버터 식빵 좋아해요, 저. 버터를 그냥 통째로 다 넣어서. <laughs> 한 통을 그냥 다.
언니 좋아하는 거 생각났어.
뭐.
김치.
저 김치. 저 김치 좋아해요. 김치 한 포기 사주셔야 돼요. 아, 희옥 안녕. 다들 피부 개좋으심. 박정아 선수 안녕하세요.
하이루.
눈썹 없는 정원 선수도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근데 실제로 보시면 상황을 못 하시는 분이 계셔요.
야, 버터식 빵에 김치요. <laughs> 버터식 빵에 김치를 올려놓고 먹으면 최고죠? <laughs>
아, 진짜 웃겨.
아, 나 김치녀야. 정아 선수 최고. 미화 안녕. 미화 안녕. 버터식 빵에. 정아 언니 귀여운 거 자기도 알까요? 개소리로 이제 대답해 주실 거예요.
왜 안 할 거예요?
다른 빵은 뭐 좋아하세요? 버터식 빵이요. <laughs> 버터 한 통과 식빵만 있으면 돼요. <laughs> 정원이 커요! 박정아 화이팅, 박정아 화이팅, 박정아 화이팅. 완전 팬임 직관 가서 보고 눈물 날 뻔했어요. 박정아 선수 완전 팬임. 정원 선수 눈썹 보여주세요.
아, <laughs> 안 돼요.
보여줄 눈썹이 없어요.
보여줄 눈썹이 없거든요.
<laughs>
정아 선수 사투리 들을 때마다 너무, 너무 친근해요. 아, 유나 언니 왜 이렇게 귀여우심? 정아 언니 사투리 많이 써주세요. 정원아, 얼굴 빼, 이제.
안 돼요, 언니, 진짜.
잠깐 벗어줘.
아, 정말.
봐봐.
<laughs> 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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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봐봐.
아, 진짜 안 되는데.
공개, 공개.
괜찮은데?
문정원 선수 리시브 서브 완전 잘해요.
아, 감사합니다. 이 집 퍼먹을 때는 욕하시던데.
<laughs> 악플한테 일침 한번 날려주세요.
이 집은 항상 퍼먹는 거라고 있는 거거든요. <laughs>
눈썹 안 보여, 안 보여.
안 보여, 머리에 가려.
안 보여? <laughs> 안 보여, 앞머리 때문에 안 보여.
잠시만, 내가 좀 볼게요.
좀 보여, 좀 보여. <laughs> 안 보여, 진짜 안 보여.
아, 안, 가렸어.
확실해?
어, 눈썹이 없어.
아. <laughs>
나 씻질 않았어요, 오늘. 어제 인스타 업데이트했는데 지금 이 모습이 완전 다른 모습이야.
우와, 모나리자다. <laughs> 야, 야, 우와, 모나리자 커요.
화들짝. <laughs>
<laughs>
아니, 안 보여, 없어서.
꽤. 꽤. 저는 끝났어요. 저는.
안 보인대, 없어서.
너가 내가 안 보인다 그랬지? 방에 놔두고 왔어, 그 눈썹을.
그래도 없는 건 아니래.
그래도 없는 건 아니래. <laughs>
아, 너 이제 별명 하나 더 생겼어. 문나리자.
아니, 저 신입 때부터 문나리자였어요.
<laughs> 진짜?
신입 때 저 그거 누가 사진을
정원 선수 저번 기업 경기 리시브 몇 프로인지 알아요?
68%.
우와.
우와.
눈썹 때문에 시청자가 빠지고 있음.
그리고 다시 가졌어요.
아씨.
다시 가졌어요.
보라요. 참 신기하네.
눈썹 때문에 시청자가 빠지고 있어.
미소 한번 해라. 이게 너무 웃겨.
뭐지? 탈인간계래 너. 점이 70%.
오.
오. 근데 많이 받아서 점유율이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, 근데.
그러니까 네가 다 받아 이제.
네가 100% 찍어.
알았어? 안 도와준다.
근데
봐봐, 뭐야? 정원아, 뭐래?
아, 다들 들어오셨지요? 4시에 웨이트장에서 뵙겠습니다. 이바한테도 연락해주세요.
싫어요.
아, 진짜 짜증나게 한다.
저요?
어그로 꺼지세요. <laughs> 어그로가 뭐야 근데?
몰라.
이응 기역 리을.
뭔 뜻이야?
어그로가 뭔 뜻이야?
몰라. 어그부츠로.
<laughs> 어그로가 어그부츠래요, 정아가.
어그부츠로. 188번 길.
올스타 때 별명. 정원 선수 눈썹미, 유나 선수 버터 식빵 김치, <laughs> 정아 선수 개.
눈썹 미인이라고?
어.
아, 미인이죠, 진짜.
정아 선수 뭔지 알아? 개.
네.
<laughs> V투어 예매하려는데 2분 만에 매진.
브이투어가 뭐야?
그거 하는 거 아니야? 그 앞에 있는 거. 아니, 몰라.
일본 갔을 때 인형 뽑기를 했는데 시바를 뽑은 거예요.
시바 뽑았대요, 시바.
시바를 뽑은 거야. 근데 내가 기분이 너무 좋아서 시바를 하루 종일 데리고 다녔어.
응.
그랬는데 그날 저녁에 동전을 넣어가지고 그 뽑기?
응.
그거 있었거든요. 근데 내가 동전 넣어가지고 뽑기 그냥 했는데 시바 새끼가 뽑힌 거야.
시바 새끼가 <laughs> 뽑혔대요, 시바 새끼.
시바 새끼.
말 잘하네.
정아 선수 올스타 별명 개는 너무 직설적이니까 댕댕이로 해주세요.
댕댕이.
아니야. 시바 견이라고 해줘.
핸드폰 기종이요? 핸드폰 기종 다 아이폰이지. 아니구나, <laughs> 너 뭐.
나 왕.
거인 핸드폰 들고 다녀요.
얼굴만 한 거.
왕댕댕이가.
얼굴만 한 거.
왕이라서 왕.
유나 선수, 정아 선수 올스타전 밖에서 행사하면 춤춰달라고 하면 해주시나요? 대형 댕댕이. <laughs>
대형 댕댕이 옷 입고 쳐주세요.
대형 댕댕이 쳐준대요.
제가요?
<laughs>
아, 이거 맛있는 건데.
우리 세레머니 준비해야 돼. 이 기회를 틈타야 돼. 우리 쌍둥이들 이기자!
로피카. <laughs>
네, 언니 혼자.
대형 댕댕이가 춤춰줄 거예요. 뭐. <laughs> 대형 댕댕이가 개춤 춰줄 거예요. 개춤.
배추?
개도그. 정원 선수 무릎 괜찮나요?
정원이가
네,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.
어그로가 관종이래, 관종.
아,
관심종자요?
관심종자?
아.
그럼 왜 어그로야?
수지 언니 왔다. 수지 언니 안녕. 커요미. 왕댕댕이 커엽대.
왜 커요? 커였다요?
커서.
커서.
<laughs>
아,
커서.
거요미 있잖아, 거요미. 양효진.
쉬마려워요. 저 쉬하러 갈래요.
경아도 안녕, 정원이도 안녕.
안녕.
댕댕이 간다.
내 발로?
<laughs> 댕댕이 네 발로 기어서 간다. 제니 깁스 풀었어요.
저 비추고 있는 거 아니죠?
맞아.
<laughs> 전 안 됩니다. 눈썹이 없거든요.
우리 이제 운동하러 가야 돼요.
가야 돼요.
가기 싫다.
가야 합니다.
안녕하세요. 보드리 왕돼지. 제니는 살 빼야 된대요, 제니도. <laughs> 정원 언니 귀여워.
감사합니다.
인사해, 정원아, 이제. 안녕.
안녕. 아, 너 진짜 못생겼다.
<laughs> 우리 갈게요.
안녕.